할렐루야. 말씀의 진리로 참된 자유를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육 장 이 절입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아멘. 절망적인 상황이더라도 당신의 짐을 함께 짊어질 동역자를 기억하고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저에 대한 사람들의 평가 중 하나는 책임감이 강하다입니다. 사실 저는 제가 책임감이 강하다고 생각해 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어렸을 때부터 받아봤던 학교 생활 기록부를 떠올려 보면 책임감이 강하다라고 하는 표현이 많았습니다. 아마 저는 제가 하는 행동을 그냥 당연하게 여겨서 제가 뭐 책임감이 강하다라고 스스로 평가하기보다는 다들 이러한 마음으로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음, 주변의 평가를 반영하여 제 삶을 책임감의 관점으로 들여다보니 평소에 제가 나는 대체 왜 이럴까? 라고 의문을 품었던 복잡한 생각이 술술 풀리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뭐 여러 예를 들어드릴 텐데요. 저는 강의하거나 설교할 때 청중이 자는 이유는 나 때문이다 라는 의식이 아주 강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지루하지 않게, 하지만 핵심을 명확하고 또 분명하게 전달하고자 분명히 부단히 노력합니다. 적절한 예시, 순간순간의 위트도 잘 첨가해서 가르치려고 합니다. 교육자로서의 책임감 때문에 수업 준비를 많이 합니다. 저는 개인 과외를 한 적이 있는데 학생의 성적표는 곧 교사인 나의 성적표라고 인식해서 학생이 성적표를 받아오는 날이면 제가 더 떨렸습니다. 교사로서의 책임감 때문에 그랬던 것이었습니다. 책임감의 향연은 자녀 교육으로도 이어져 저는 아이들이 아프면 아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성실하게 살지, 내가 성실하게 살지 못해서 아이들이 아픈 거야. 미안해. 자녀가 아프거나 다치면 이를 다 제 탓으로 돌리는 경향이 높습니다. 부모로서의 책임감 때문입니다. 원래는 둘째를 낳을 생각이 없었는데 그렇게 생각했던 이유도 책임을 지지 못할까 봐였고, 좋아하는 강아지를 키우지 않는 이유도 책임질 수 있는 시간 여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저는 소개팅을 해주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한테 뭐 누구 소개해달라고 해, 하셔도 제가 어, 하기, 해주기가 어려워요. 제가 해준 적이 없습니다. 이런 상상을 하기 때문입니다. 둘이 교제하다가 서로 싸우면 어떡하지? 결혼했는데 그러면 안 되겠지만 누가 먼저 일찍 죽으면 어떡하지? 결혼해서 아이들이 잘못되면 어떡하지? 등등 소개해준 사람들이 만일 고통을 겪는다면 그건 애초부터 소개해준 저의 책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아예 소개를 해주지 않습니다. 제가 목회자로서 성도들을 대할 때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만일 성도에게 어떠한 문제가 발생하면 저는 그걸 제 탓으로 돌리는 편입니다. 좀 더 기도해야 했는데, 먼저 다가가서 말씀으로 잘 권면해야 했는데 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너무 부족해서 그러한 일을 성도가 당했다고 생각하면서 매우 괴로워합니다. 성도들을 책임지는 자리에 있다는 막중한 사명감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부탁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만일 힘든 일이 생긴다면, 너무 괴롭고 힘드시다면 극단적인 선택을 하시기 전에 꼭 저를 찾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노력하지만 저도 사람인지라 제가 다 파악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셔서 하나님의 섭리로 만나는 분도 있고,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만난 분에게 적절한 말씀을 드리기도 하며, 기도하다가 떠올라서 제가 먼저 연락을 드리기도 하지만 제가 많이 부족하기에 죄송하게도 모두 다 알 수는 없고 모두 다 만날 수는 없으며 모두 다 연락드릴 수도 없습니다. 지금 얼마나 힘드신지, 얼마나 어려우신지, 얼마나 괴로우신지 제가 표정을 예민하게 살피면서 최대한 도와드리려고 하고 기도도 해드리고 말씀으로 권면도 해드리려고 노력하지만 저의 부족함으로 인해서 제가 미처 살피지 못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부디 부탁드리니 더, 저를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다 알아서 바로바로 연락을 드리면 좋겠지만 제게도 한계가 있습니다. 최대한 먼저 다가가겠지만 모두 다 간파해서 다가가기는 쉽지 않다는 제 부족함을 이해해 주시고, 저도 노력할 테니 성도님들도 지치시고 힘드시다면 꼭 저를 찾아주시길 간곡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사탄은 계속해서 연약한 우리의 마음을 괴롭힙니다. 우리가 강한 것 같지만 사실 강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탄이 공격하면 속수무책으로 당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사탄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고 더 놀라우신 분입니다. 우리가 이겨낼 힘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그것을 깨닫지 못하도록 사탄은 방해하겠지만 여러분, 그 사탄의 유혹과 속삭임에 귀 기울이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 문제보다 높으신 하나님을 꼭 바라보시고 그것이 어렵다면 목회자와 동역자를 찾으시면서 기도를 부탁하시고 함께 상의해야 합니다. 극단적인 선택을 하라는 사탄의 이 달콤한 속삭임에 놀아나지 마시고 반드시 목회자인 저를 꼭 찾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울러 우리는 우리를 힘들게 만드는 나쁜 세력들을 명확하게 인식해야 합니다. 나를 힘들게 만드는 구조적인 문제, 정책적인 문제를 직시하여 우리는 이 세상에 망가져 있는 영역에 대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노력을 병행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도해야 합니다. 나라가 망하면, 나라가 무너지면 우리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나라의 잘못된 정책과 잘못된 법이 바로잡힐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우리도 해야 할 일을 잘 감당해야 합니다. 하지만 나라의 제도 변화, 이러한 변화는 너무 거대 담론입니다. 쉽게 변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극단, 극단적인 선택을 한다면 그건 사탄이 가장 원하는 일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생명, 소중한 생각을 여러분 귀하게 여기시면서 삶의 의지를 꺾지 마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아무리 세상이 어렵고 힘들어도, 살기가 어렵고 힘들어도 힘을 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절망적인 상황이더라도 용기를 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다 힘들지만 지금 버티면서 살고 있는 분들이 주변에 많습니다. 그분들을 통하여서 용기를 얻으시고 그 용기를 얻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담대함을 가지고 지혜를 가지고 계속해서 어렵지만 힘들지만 살아갈 힘을 꼭 얻으시면 좋겠습니다. 성도들이 만나서 하는 이 함께 드리는 기도는 변화를 일으키지 못하는 무가치한 외침에 불과하지 않습니다. 기도를 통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상황, 상황도 점진적으로 변화하고 우리의 마음도 변화하며 사탄의 유혹에 굴복하려는 우리의 영혼도 지킬 수가 있게 됩니다.
이처럼 성도들로 구성된 공동체가 지치고 힘든 나에게 큰 위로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다시 찾게 만들 것입니다. 그러니 절망의 수렁으로만 쭉 빠져, 빠지지 마시고 그곳에서 이 힘을 내셔서 꼭 빠져나오시어 도움의 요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냥 늪으로 빠져가는 그 상황에서 에스오에스를 외치시기 바랍니다. 나 지금 너무나 힘드니까 도와달라고 꼭 구조 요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갈라디아서 육 장 이 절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는 말씀은 지금 상대방이 지고 있는 짐은 그 사람만의 짐이 아니라 우리의 짐이라는 인식을 그리스도인들은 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말하는 그리스도의 법이란 사랑의 계명을 일컫습니다. 기독교는 기본적으로 누구가 잘못, 누군가 잘못을 하더라도 그것을 무조건 그 사람 탓으로만 돌리지 않고 공동체가 책임을 지려고 합니다. 함께 그 무거운 짐을 함께 지려고 합니다. 그것이 예수님이 알려주신 사랑이기에 우리는 서로 품어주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너무 힘드시더라도 꼭 목회자를 찾아주시고 주변의 기도를 부탁하시면서 이 어려움을 나 혼자 겪지 않도록, 스스로 고립되지 않도록 힘써 주시길 간절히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저는 목회자로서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길로 온전히 나아가도록 해야 하는 책임이 있고 사명이 있습니다. 제가 이 책임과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저도 더, 더 노력할 테니 성도님들도 도와주시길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리스도인은 서로 짐을 지는 공동체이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그렇게 실천하는 공동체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